왜 고민해?
베인이잖아, 어차피.
죽였다.
게이드.
나 좀 때려줘. 더 때려주라.
왜?
라인 관리하게. 이런 라인 관리 되잖아. 저 새끼 존나 멍청한 거야. 이거 원래 먼저 치면 안 돼. 지금 라인, 우리 원거리 미니언이 쟤 때렸잖아. 이러면 라인 관리 되는 거야.
아야, 데스티니가 다른 애랑 듀오하면 케미가 안 맞아서 어차피 시청자 별로 안 늘어. 내가 알아. 어? 야, 얘랑 나랑 케미가 존나 좋아서 시청자들 다 좋아하는 거지. 어? 데스티니가 슈바 막말하는데 성격 받아줄 새끼가 어딨어, 솔직히. 솔직히 그건 인정해야 돼. 그치, 안 그러냐? 솔직히 데스티니, 아니, 보겸형이랑 케미 잘 맞는 게 뭐냐면, 보겸형이랑 나랑 성격 비슷해. 진짜. 그건 맞아. 데스티니도 알걸? 친근하게 대해주잖아. 근데 다른 방송 애들은 일단 꿀탱탱 마가리 존나 털어서 데스티니 무조건 싫어하고, 샤왕형도 그런 거 성격 받아줄 성격 아니고, 악시형은 묵직하고, 또 롤, 아, 진솔이는 좀 되겠다. 어, 진솔이는 될 것 같아. 진솔이 성격 나랑 좀 비슷해가지고.
가엔나 키리비.
나 말하고. 아니, 이래비 안 돼.
아, Q 미스 났어요. Q 미스 안 났으면 잡았는데. 아니, 라인 좋아서 괜찮아.
어, 로이드 형도 괜찮지. 그러니까 성격 좀 말 많이 하는 편인데 이제 좀 받아줄 것 같은 듯. 어, 뭐야.
어, 뭐야. 와, 못 잡았어.
사 엘사
안 죽은데? 어, 다 안 죽긴 했는데, 안 되나, 이거?
아, 체리 왜 이렇게 다 느리냐.
우리 팀 쟤 존나 느려. 아, 라인 먹어야 되는데.
와, 근데 피오라 안 좋은 거 존나 오바다. 아니, 카르마.
나 파기전자 있어서 나는, 나는 안 죽거든?
흔들리지 마.
아니, 도대체 씨발. 잡고 데려가면 진짜 개천재. 아, 진짜 너무하는데?
피오라 노플. 아, 근데 라인이 너무
그러니까 잘 안 죽는 거지.
라스리안 온비.
어?
아니, 어떤 애가 안 죽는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잘 안 죽는 거지.
끝났냐?
죽기야 죽겠지. 근데 최선이었어.
라이즈는 라인 이득 봐도 괜찮아. 이거, 아니야, 이거 이득이야. Bottom 우리가 극복을 할 수 있어. 카르마도 노플, 다 노플이야. 싹 다.
아, 근데 라인도 많아서.
어, 가자, 가자, 가자.
어차피 나 갑에서 기동력 끈,
가자.
흔들리지.
잠깐만.
그래?
안 돼, 안 돼, 안 돼. 너무.
라인 더 뒤로 못 당기나? 아니야, 근데 이거 이득이야. 생각해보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top 병신 새끼.
아, 근데 진짜, 아, 우리 팀 태 존나 느리고 상대가 개빠르네. 오, 사십 분 만에 왔어.
뭐를? 너 뭐 시켰냐?
엽떡.
아, 주만 먹어!
아, 같이 살든가. 근데 형, 사월 달부터 우리 집 동생 방 비긴 해.
어. 그럼 내가 너네 집 가서 살라고?
근데 형, 어, 아, 그냥, 그냥 하는 소리야.
야, 그럼 너희 부모님이 시끄럽다고. 어?
아, 그냥 하는 소리야. 안 돼, 안 돼. 여기 지금 아파트라서 안 돼.
그래, 내가 존나 시끄럽게 해봐. 끝나. 우리 부모님 스트레스 받으셔.
나, 나 때문에도 스트레스 받아.
내, 나, 아니, 나, 나, 아니, 아니, 나 우리 엄마네 집에서 살 수 있거든?
하루에,
지금도? 너 엄마 미안해가지고 내가 시끄럽게 할-
아니면은 이사를 가, 같이. 엄마랑.
어디를?
좋은 데로.
아, 나중에 가야지.
효도 한번 하자, 효도.
라프리안 온비. 집중하세요.
근데 왜 이 듀오는 서로 배신할 생각만.
뭔 배신을 해?
그러니까 서로 도망갈 생각을 듀오 안 하고, 다른 사람이랑 듀오 할 생각.
난 그런 생각 간 적 없는데? 니나 그러지, 병신 새끼야.
나도 안 갔어. 어, 싸워도 돼. 정글 왔어. 뭐야? 오, 뭐야? 형, 백동우라고 아, 아시는 분이야?
일락시 지렸고. 뭐라고?
백동우라고 아시는 분이야?
몰라, 왜?
누, 누구시지?
왜?
몰라.
뭐 별풍 쏘셨어?
오백 개로 팬가입하셨는데?
좋으신 거지.
와.
내가 잘 낚았어. 내가 힐낚시 최대한 할라 했거든? 근데 제가 딱 걸려주네. 저 원래 잘하는 원딜이면 안 걸려. 왠지 알아? 지가 힐 돌았는데 내가 안 돌렸을 리가 없잖아. 저 존나 멍청한 거야. 고수원들이면 저런 플레이 안 해. 근데 쟤 정글러잖아.
어, 오십 원 기다려서 그냥 대검 살게. 아, 캠 켤게요, 형님들. 아, 이 얼굴, 얼굴 빠도 좀 이해해주세요. 죄송해요, 형님들. 아, 삼십 기다린다니까 꺼져. 먼저 가. 늦었어. 이 새끼는 말을 하면 별풍선에 팔려가지고 말을 안 들어. 이 새끼.
심각한 척하지 마라.
아, 왜 안 해? 아, 왜 그래? 이거 죽나? 오, 존나 단단해. 좋아.
쉬지 말고 움직여라.
느그티니, 느그티니. 마이크 켜, 느그티니.
했어.
사 엘라 사 티리비.
어, 이게 맞아? 존나 열받네.
흔들리지 말아요.
그 정도 날 놀라게 해.
얘 아래 무빙이거든? 아씨.
응, 응, 아래
미니언 와, 미니언 왔- 미니언 안 왔으면 끌렸다. 잡았죠?
평화가 함께.
싸우면 이기죠? 그랩 삼 초, 이 초, 일 초. 얘 플래시 있거든? 플래시 예측하면서 그랩을 이쪽으로?
제 눈새군.
아, 저쪽으로 튀.
어, 슈발. 저쪽으로 갔네.
까비.
미친 거 아니냐? 저쪽으로 그랩하면은, 그랩하면 맞을 수도 있는데 왜 저쪽으로 플래시지?
봐봐, 이게 왜 이득이냐면, 베인은 어쩔 수 없어, 쓰레기야.
과거는 환영일 뿐.
아, 근데 top 이 새끼는 텔도 안 타고 왜 망했냐? 야, top은 오지도 않고 왜 망했냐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, 아이디 봐. 아이디. today 영. 영 킬 십일에서 삼 시.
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.
<laughs> 씨발, 니값 하네. 민호 형님 안녕하세요. 아니,
아, 근데 진짜 다 짱깨들이 문제야, 짱깨들이. 밸런스,
아, 존나, 아니, 오지도 않은 새끼가 망하고 있어.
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.
아까 라인도 존나 지가 다 쳐먹어놓고 혼자. 아, 존나 짜증나. 베인이 신발 같구나.
서늘한 죽음을
저 무빙, 무빙이 좀 그때마다 다른데?
근데 원래 쓰레쉬가 베인 끌기 힘들잖아.
어, 이제 그때마다 달라져.
냉기가 느껴지는군.
근데 갑자기 원딜 아니야.
평화가 함께 가엔나 키리비.
어,
아, 나 어차피 못 먹었어.
평고 있는데 얘? 노이은 깝치다가 죽어버리기.
와, 역시 카직스 형님이죠? 이렸죠?
나 이거 태기동 끊어져서 아예 안 무빙
야, 야, 나 마나 아끼고 이거 다음 라인까지 싸우자. 타워 압박하면서.
예측 그랩 안 하면 안 잡히겠다라고 하는데 꼭 그렇게 단정 지을 필요 없는데 그냥 얘네가 이상한 거야.
냉기가 느껴지는군.
얘네 시야석 없어서
피할 수 있으면
이걸 낚아올 수 있는 방법이 있어. 분명히 이게 와드를 받겠지? 멘탈 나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스킬 안 나왔어.
아씨, 누구티니 그냥 구, 그냥 그래 파지. 뭘 또 간 본다고. 아유.
아니 생각을 해봐. 얘라 안 오지 당연히. 여기도 와드 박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쟤 멍청하잖아. 나 쟤 원딜러 아니잖아. 이거 솔직히 그냥 오는 거 자체도 병신이야. <laughs> 맞잖아. 누가 가냐고.
인정.
봐봐, 이 새끼 그냥 병신이야.
야, 멘탈 터졌잖아. 병신이 아니라 지금.
아니, 그냥 병신이라니까. 원딜러 아니라서. 이 새끼 정글러잖아.
아니,
아, 그냥, 그냥 그 원딜러 생각하지 말고 그냥 바보라 생각하고 플레이를 해봐.
어, 사람 보고 바보라 그래.
니 나보고 맨날 바보라 하잖아. 그럼 나는
그건 맞잖아.
그럼 쟤도 바보라고! 누구티니?
너 깽제.
누구티니? 쟤도 바보라고! 누구티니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뭐야?
누구티니 역시 지리구요.
잡았어. 너 깽제. 짱 얘. 내전 탈 수 있나? 아니다, 안 타도 되겠. 아, 타야 되겠다. 뒤에 본다.
누구티니?
뒤에 리산드라 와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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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티니?
베인 궁도 썼어.
어?
<laughs> 베인 방금 궁 썼어. 형 잡으려고.
아, 그래?
베인 멘탈 펑.
누구티니 얼굴도 펑!
깽제 얼굴에 이미 터졌어.
인정해, 누구티니? 이번엔 쿨 타임 사십으로 간다. 쿨감 사십. 무시야. 아, bottom 계속 압박해도 될 것 같은데, 타워피 많이 까서. 와, 병신.
어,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재훈.
어?
뒤질래?
왜?
이재훈.
왜?
뭐야?
왜, 왜, 왜?
뭐야? 얘 왜 와, 여기?
돌아감, 돌아감, 돌아감. 얘 지금 내 얘네 렉사이 있긴 해. 여기 렉사이. 누 갱제 빨리 와. 랜턴 타.
아, 이 새끼 뭐해?
타면 바로 죽어. 로밍 왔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아, 아, 우리가 탑 가자. 이 새끼 병신이야. 탑가, 탑가, 탑가.
아, 이번에 같이 밀면 안 돼? 이번에 이거 밀자, 같이 둘이서.
잠깐만, 잠깐만.
셋이서. 온 김에.
이 새끼 와서 그냥 내 씨에스 건드는데? 이 새끼, 텔로 안 오고, 아, 나 진짜! 아,
흔들리 가엔나 키리비.
내가 몸빵 할게. 누구 갱제 살려줘. 갱제 살려줘. 갱제. 줬다. 누구 갱제.
어, 스웨인, 단단해, 느그티니. 스웨인, 만화 없어.
스윙 만 없어. 도, 도망가고 있어.
만화 없어, 조졌어. 하지마, 길막했어, 느그티니.
좀 top으로 가자.
아니, 얘들아. 나 방금 잘했어. 야, 야, 탈진 걸리고 카르마가 막고 있는데 거기서 타워 부신 거 잘한 거 아니냐?
어?
아니, 야, 카르마가 나한테 탈진을 걸었어.
기다려봐.
아니, 왜 너네 뭐, 뭘 못했다는 거야? 아니, 어느 부분에서 못했다는 거야? 그럼 인정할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잘한 거 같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아, 얼굴이 잘못했다고? 아, 그거 인정! 얼굴 잘못한 거 인정한다. 타코삼님, 한 개 팬가입 고마워요. 아, 강전사 안 가면 좀 느리긴 하다. 근데 이게 사십 퍼센트 쿨감도 은근 좋아가지고. 만약에 에이피가 좀 두 명이었으면 멜모샷 갈 거라 안 가도 되는데, 이 판은 멜모샷 안 가고 수은 갈 거라서 가도. 수경이 아니야.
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.
누 갱제.
느티니 이들 올라본다.
아, oh yeah.
느그티니.
스킬 없어도 돼. 그 깽쟤. 쟤도 아플 거야. 어, 뭐야.
역시 느그티니 못 맞추죠.
스웨인 온줄 몰랐어.
랩도 안 보죠 느그티니.
지금 떡볶이 왔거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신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, 오우, 타. 오우, 타. 극혐이야, 타. 쓰레기야, 느그티니. 어, 송이 누나 오랜만. 야, 얘 이거 뭐 가는 걸까? 쇠사슬 조끼. 가인 가는 걸까? 난 저 템의 의미를 모르겠어.
덤벼보시지.
쟤 뭐 가는 걸까?
저 가인 가는 것 같은데? <clears throat>
이 타이밍에?
망, 근데 망했으면 가인도 괜찮더라.
그것으로 끝이다.
아, 롤 방송에서 잘생긴 걸 왜 따지냐고, 니네 자꾸 짜증나게.
비엔나가 뭐야? 비엔나 소시지? 있지, 당연히 소시지.
야야야, 뭐해, 빨리. 아, 뭐하냐고. 똑바로 안 해?
어, 깽제 멋있어. 깽제 반할 것 같아.
어, 누구티니? 반했어, 누구티니? 이게 바로 루시안, 갱시안, 누구티니? 음, 피오라 응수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, 없는 것 같아서 들어갔다.
간다, 깽제. 아파.
포탑을 적을 처치.
어우,
남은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게 왜 카스켈이야, 고켈이지. Oh my god.
까비.
<clears throat>
사실 쿨감 사십 퍼센트가 스킬 쿨이 존나 빨리 돌아와서 좋아. 항상 느끼는 거지.
오! 오, 왜 이래?
김두님 팬가입 고마워요. 여기 양악 아니야 얘들아. 여기 마스터 챌린저 구간이야. 우리 본캐에서 만난 애들 똑같이 만나. 뭘 맨날 양악이래. 여기 우리 본캐랑 똑같이 잡혀. 아, 나 뭐 안 먹어. 필요 없어. 응. 이렇게 얘기해도 플레 구간인 것 같은데 하시면 근데 진짜 할 말이 없어요. 제가 진짜. 제가 진짜 그, 그럴 땐 이제 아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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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말이 없네요.
예. 아, 근데 우리 어제 마우스 삼백 점, 삼백 점 조회했을 때도 이렇게 안 켰어.
응. 우리 그냥 다 똑같이 잡혀 지금. 엠엠엠 다 높여.
그냥 지금 우리 이길 사람이 없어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내 웃는 얼굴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지금 우물, 우물 안에 있는 거 같다. 괜히 잡으려고 지랄하는 새끼 존나 싫어. 특히 이재훈 같은 새끼. 그냥 씨발 끝내면 되지.
어, 니 갱제 살려줘, 갱제.
봐봐, 또 씨발 이러면 못 끝내잖여!
끝냈어, 갱제.
아군이
괜히 이런 새끼 존나 싫어. 에이, 씨발, 나도 해보자. <laughs>
역시 김치?
느그티니. 여러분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추천. 추천 안 누르면 리얼갱 지렸고요.